사당역과 이수역 일대가 중소벤처기업부 상권 르네상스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동작구는 다양한 상권 개선 사업을 벌여 젊은 소비층의 방문이 이어지는 지역 대표 상권으로의 재정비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최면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작구 대표 상권인 사당권역, 그중에서도 사당역부터 이수역 일대가 중소벤처기업부 상권 르네상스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사당 1동 먹자골목부터 남성 사계시장까지 820여 개 점포와 상점이 포함됐습니다.
뒷골목 상점가 그리고 또 이 상업지역 쪽을 많이 발전시키는 사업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굉장히 바운더리가 넓죠. 사당 1, 2동 전체의 어떤 모습을 많이 개선시키기도 하고 또 이벤트라든가 그걸 하게 되면 상당히 많이 달라진다고 봐야죠.
이번 선정으로 테마거리가 조성되고 상권 브랜드와 특화 상품 개발, 유통 플랫폼과 스마트 무인 상권 등이 도입됩니다. 젊은 소비층의 유입이 상권 성공의 관건이 될 것으로 예측되는 가운데 동작구는 사당역과 이수역의 많은 유동인구에서 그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유동인구라는 게 상권에서는 제일 큰 어떤 원동력, 포인트이기 때문에 잠재력이 가장 큰 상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소비를 유도되게끔 하는 것이 저희의 큰 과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쇠퇴한 골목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는 상권 르네상스 프로젝트. 사당 이수 지역의 상권에는 앞으로 5년 동안 최대 100억 원의 예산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HCN 뉴스 최면입니다.